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박정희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이 비슷한 주역으로 보면 비슷한 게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전보는 전문가는 아닙니다. 그러나 나는 영적으로 다 보니까 그래도 어릴 때 이게 뭡니까? 화, 수. 이거는 불이고 이거는 물이에요. 화수, 미제괘야. 에? 그러면 물과 불의 미제괘가 박정희 대통령이요, 박근혜 대통령이요. 그러면 이거는 뭐냐? 처음은 좋고 끝은 비극이다. 이런 괘를 가지고 있어, 두 사람이. 그럼 나는 사람을 탁 보면, 저 사람 무슨 괘야? 저 사람은 몇 년에 망해? 저 사람은 어느 몇 자리 가서 묻히게 돼 있어. 다 알 수 있는 거예요. 전부 다. 화수 미제괘냐? 저 64개 중에 어느 한 군데는 걸릴 거 아닙니까, 여러분이. 그죠? 그러니까 내가 트럼프를 딱 보니까 저 사람은 지천태괘야. 지천태괘. 지천태괘. 에? 아, 이 지천태괘니까 이 사람은 대통령이 되는 거야. 근데 내가 이 사람을 처음 본 게 16명 중에 꼴찌할 때야. 꼴찌할 때 MBN에 나를 출연해가지고 생방송에 내보고 당신이 트럼프를 닮았대. 뭐 미국에서 대통령 나온 사람인데 이제 나온 지가 며칠 안 됐는데 허경영 씨하고 비슷하다는 거야, 말하는 게. 그래 내가 얼굴을 탁 봤죠. 거기서 처음 봤어요. 딱 보니까 트럼프 미국의 앞으로 대통령이야. 딱 그랬어요. 저 사람이 미국의 희망이야. 미국의 아이콘이야. 틀어봐요. 2015년 9월 24일 MBN의 생방송이야. 그러면 그때가 트럼프가 공화당 후보로 16명 중에 꼴찌할 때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런 눈을 가지고 있지 않다 이 말이에요. 잘 봐요. 뭐라 하나. 이 사람하고 나를 아주 사진을 만들어 가지고 나를 아나운서가 앉혀놓고 공격을 하는 거야. 아, 당신이 트럼프를 닮았대. 그럼 당신은 한국의 대통령 된다 이 소리겠지. 그죠? 그것도 모르고. <laughs>
거든요. 왜 한국에도 우리 국민들을 아까운 군인들을 보내지 이거 손해보는 짓이야 라고 했던 트럼프가 있는데 사실 듣긴 좀 불편하실지 모르겠지만 공약이 조금은 너무 나간 것 같다.
아, 그래.
그리고 쇼맨십이 있다는 차원에서 이제 공통점을 제시하는 분들이 있어요. 직접 평가하시는 트럼프가 어떨지 저희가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 판넬로 저희가 준비를 해보면 대선 때마다 지금 이번에도 나가실 거죠?
예, 그래.
네. 그때마다 사실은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보긴 하지만 사실 기성정치권을 공격하는 데선 통쾌하다라는 생각을 해도 진지하게 보고 있질 않다라는 거죠. 공약이 좀 허무맹랑한 게 아니냐라는 지적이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하고 계십니까?
이 트럼프가 만약에 미국 대통령이 되면은 미국 경제는 활성화됩니다.
네. 아, 그래요?
그러나 만약에 클린턴이 대통령이 되면은 미국 경제는 방위산업체들 먹이 살리는 경제로 전 세계 분쟁을 일으켜요.
네.
남북전쟁이 일어날 가능성도 있다고 봐요. 우리나라에 저 힐러리가 돼서 우리나라에 남북전쟁이 나요. 그러니까 힐러리가 안 되게 내가 했겠어 안 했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무슨 에너지를 보내는데 여러분들은 그 에너지를 몰라. 나는 그걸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나는 세계를 지금 움직이고 있는 사람이야. 여기 서 있지만. 그러니까 내가 여기 서서 참 청와대 같은 데 들어가기가 아까운 사람이야. <laughs> 왜? 세계 지도를 봐요. 얼마나 땅덩어리가 작아. 요만해. 내가 저 청와대 과연 들어가서 앉아 있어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미국을 움직이고 있는 거야. 트럼프를 당선시키고 소련의 저 대통령을 좀 바꿔볼까? 별 생각을 다 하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북한의 저걸 어떻게 요렇게 해서 세계를 통일하는 게 내 손 안에 있어. 옛날에 한명회처럼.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트럼프를 딱 보니까 이 사람이 무슨 개라? 지천대 개야. 좋은 여자들을 깨차고 앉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지천대 개는 잘 보세요. 지천대 개는 트럼프 얼굴에 보면 지천대 개가 보여요. 에? 이게 여자야. 여자. 태극기의 여자 음이죠. 그죠? 근곤감리할 때 곤이야, 곤. 요게 건이야. 그러면 여기 남편이 밑에 내려가 있어요. 땅이 하늘에 있다는 거예요. 하늘이 땅 다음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요렇게 되면은 집안이 편안한 거야. 그러니까 여자가 위에 있고 남자가 밑에 있으면 집안이 편안한데 남자가 위에 있고 여자가 밑에 있으면 뭐죠? 무슨 개죠? 천이 먼저 있고 요런 게죠. 요런 게. 천이 먼저 있고 지가 땅에 내려와 있으면 여자가 땅에 내려와 있고 남자가 위에 있으면 그런 집안은 뭐가 돼요? 되는 일이 없어. 되는 일이. 집안이 망한다 이 소리예요. 응? 집안이 망해요. 그러니까 여자가 저 땅을 좀 사자. 근데 남자가 그 왜 사? 그 재수 없어. 사지 마. 이러고 나면 그 땅값은 분명히 올라가요. 나중에. <laughs> 그래가지고 나중에 남편이 가지고 있다는 돈은 3억인데 10년이 지나니까 그 땅값이 반포에 있는 그 땅이 30억이 되는 거야. 그 아파트, 허름한 아파트가. 그러니까 돈이 10배가 올라갔어. 그런데 남편이 반대해가지고 가지고 있었더니 3억이 통장에 있는 거예요.
근데 자기 친구는 그때 투자를 해가지고 30억이 됐어. 그러면 그 부부가 평생 안 싸우겠어요? 맨날 싸우는 거야. 말만 꺼내면 그 이야기가 나오는 거야. <laughs> 죽을 때까지 그 이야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돈 문제만 생기면 그때 이야기야. 그래서 실컷 쓸 걸 당신 때문에 돈 못 썼다 이렇게 되는. 그러니까 이거는 남자의 주장을 따라간 사람들은 망하는 거야. 천이 위에서 행사할 때는 왜냐면 하늘이 여기 하늘이 밑에 있고 땅이 위에 있으면은 이게 뭐가 좋냐면 이거는 물이에요. 이거는 불이잖아. 그럼 하늘에서 비가 와 안 와요? 그러면 여기서 땅에서 더운 김이 올라가 안 올라가? 올라가면 또 다시 여기서 물이 돼가 또 내려와 안 내려와? 그러면 이거는 자꾸 살게 되잖아. 근데 윤회가 되는데 여기는 밑에가 물이고 위가 불이야. 그러면 사람 같으면 죽어 안 죽어요? 불기운이 머리로 올라오니까. 사람이 목이 긴 사람은 성질을 잘 안 내요. 그러니까 기린은 목이 길죠. 그러니까 기린은 절대 성질을 안 내요. 심장에서 머리까지 피가 올라가다가 식어버려. <laughs> 그러니까 여기가 라제다야. 자동차 라제다인데 목이 짧은 사람은 항상 중풍이 걸려요. 왜? 심장에서 이게 올라가는 게 10cm 정도 차이가 나거든. 그 10cm 목이 길면은 여기서 식어버려. 그러니까 아무리 여자가 약을 올려도 성질이 안 나는데 이게 목이 짧은 사람은 그냥 소리 지르다가 뒤로 자빠져 버려요. <laughs> 알겠죠? 그러니까 목이 짧은 사람을 우리가 체구에서 뭐라고 그래요? 사성체질에서. 응? 목이 짧은 사람, 중풍 잘 걸리는 사람. 응? 응? 태음이에요, 태음. 그러면 태음이나 태양은 뻑 쓰러져 버려요. 이와 같이 이런 궤를 가지면 천지비계 되는 일이 없어요. 근데 트럼프는 천지비계야. 이 지천태괴인데 트럼프 마누라가 절세미인이야? 맞아요. 트럼프 딸이 절세미인이야? 또 이 딸을 낳았던 여자도 절세미인이야? 헤어졌지만은 이 사람은 만나는 여자마다 미인만 만나는 거예요. 그럼 미인이 와서 항상 돌봐줘. 그 집에 가면 여자한테 꼼짝도 못해. 트럼프가 그래요. 바깥에 나오면 모든 사람들 앞에 와서 큰소리 땅땅 치는 거예요. 왜? 집에서 못한 걸 바깥에서 떠들어야 되니까. <laughs> 그냥 남의 여자들한테 그 복수를 하는 거야. 여자들한테 막 여자를 헐뜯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사랑합니다.